지난 한 주간 동안 한국에 있는 교계에서는 웬만한 교단들이 총회를 다 마쳤습니다. 인터넷을 통해 교단 총회가 생중계되는 교단이 있기에 그 교단이 어떤 일을 하는가 제가 한번 관심을 갖고 보게 되었는데, 그 가운데서 제게 이목을 끌게 한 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는 서로 다른 교단의 목사님들이 다른 교단 총회에 참석을 해서 어떤 분은 눈물로, 어떤 분은 간절히 총대들에게 호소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지금 한국 사회 민주당에서 4명의 의원이 법안을 제출을 했는데 그것이 뭐냐면 차별평등법하고 동성애 찬성 법안이었습니다. 저는 그냥 말로만 듣고 있다가 그것이 무엇인가 한번 제가 다운로드 받아서 내용을 보게 되었는데 이런 내용입니다. 이 법이 통과가 되어지면 신학교도 동성애자들이 입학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신학교에서 과연 그게 가능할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성차별이나 동성애 때문에 반대를 하면 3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의 배상을 해야 합니다. 근데 그 배상을 해야 되는데 그 차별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돈이 없어서 소송을 못하면 국가인권위원회에서 그 소송비를 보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동성애자입니다, 내가 게이입니다, 내가 레즈비언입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목사 안수를 받고 싶다, 신학교 졸업할 때 거짓말을 해서 자기가 동성애자라는 것을 이야기 안 했다가 나중에 발표해서 내가 그런 사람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목사 안수를 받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거를 동성애라는 이유 때문에 반대를 하게 되면 차별금지법에 걸립니다. 교회의 사무직이든 누구든 이제는 성소수자들이 밀고 들어올 때에 반대할 수 있는 일이 없게 되는 거예요. 이미 미국은 그게 시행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얼마 전에 미국 연합감리교회 LA 지역에 있는 목사가 그거 반대했다고 해서 설교하는 가운데 감독이 와서 그 자리에서 해임시켜서 끌고 나가버렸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사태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많은 국민들과 많은 목회자들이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왜? 내 일이 아니니까. 나랑 상관없으니까. 지금 당장 우리 교회 피해 없으니까. 여러분, 유럽에 있는 영국부터 시작해서 네덜란드 많은 나라들이 처음에는 소수 인권자들의 우리가 권리를 주장해주자, 옹호해주자 하고 못 모르고 가만히 있다가 그게 통과가 됐을 때부터는 직장 내에서 성소수자에 대해 반대하거나 그러면 해고당합니다.
소위 우파라고 말하는 옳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방심하고 있는 사이에 반대쪽의 사람들은 십수년 동안 이런 일들을 행해왔습니다. 여러분, 벌써 우리가 웬만한 식당이나 카페 가보면 예전과 다르게 발견할 수 있는 게 뭡니까? Woman, man, bathroom 이렇게 돼 있던 게 all gender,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고요, 동성애법이 통과가 되면 무슨 일이 또 벌어지냐면, 내가 남잔데 내가 여자다, 그럼 여자로 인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이해 갑니까? 안 가는데 그게 현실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0월 27일 날 광화문에서 기독교인 100만 명, 유튜브로 100만 명이 참석하는 가운데 우리가 이 법안 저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자, 한국교회에서 지금 운동이 일어나서 그 목사님들이 교단을 돌면서 호소를 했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 이사야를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이사야서를 보면 망해가는 그 조국 땅에서 하나님께서 남은 그루터기를 남겨주셔서 그들을 통해 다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이 있었는데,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시는 목사님들 아쉬움 없는 분들이에요. 몇만 명 목회하시는 분들입니다. 얼마 후면 은퇴하실 분들입니다. 은퇴하면 퇴직금 받고 또 연금 받고 교회에서 예우 받으면 죽는 그날까지 아쉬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왜 저들이 저렇게 목 놓아 부르짖을까? 그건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그 마음. 조국의 교회가 무너져가고 조국의 도덕성이 무너져가는 이 시점에 교회가 어떻게 해야 할 건가? 열일 제쳐놓고 지금 그 일을 위해 앞장서는 것 가운데 한 목사님은 그 교단총회 서자마자부터 우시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고신이라는 교단은 이 사태를 맞이하면서 10월 27일 날 주일날 연로하신 분들은 못 가시니까 그분들을 위해서는 부목사들이 남아서 교회 예배 인도하고 할 수 있으면 모든 교회가 광화문으로 간다. 그리고 그 비용은 우리가 다 된다. 우리가 광화문에 올라가면서 예배를 드리자. 여러분, 제가 그 광경을 보면서 무슨 마음 가진지 아십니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던 7,000명의 사람이 있었던 엘리야 시대처럼 우리 교단이 다른 교단도 참석한다는데 역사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우리가 여기에 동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총회적으로 이번 총회 우리가 이런 일을 결의했다고 총회장님께서 발표하십시다. 그래서 훗날 우리의 후손들이 우리 교단의 역사를 볼 때에 어떤 회기 때에 온 총대들이 마음을 합쳐서 그 악법을 저지하려고 결의했다는 그 역사의 흔적을 남기십시다. 온 총대들의 박수 속에 총회장께서 그렇게 말하시면서 가하시면 이해하십시다. 온 총대가 예. 우리는 우리 일 아니면 너무 이기적입니다. 제가 그 광경을 보고서요, 제가 그 일 준비하는 목사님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미국에 있는 아무개 목사입니다. 제가 힘이 없지만 저희도 여기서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전화를 받고 전화를 통화하고 뉴저지에 있는 목사님들하고 얘기하는데 관심이 없어요. 너무 가슴이 아프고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목사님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목사님이 일을 앞장서 주시지 않겠느냐고. 제가 20분을 통화했더니 해보자고. 목사님 해보자고. 후배 목사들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는데 동참해달라고. 목사님이 하시겠다면 저희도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조만간에 만나서 날짜를 정하자. 몇 명이 모이든 간에. 여러분, 한국교회가 기도한다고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우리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 일이 통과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우리가 옳은 것을 정의를 지키려고 몸부림치고 애썼던 사람들이 한 시대에 있었다. 여러분, 지나온 기독교의 2000년 역사를 살펴보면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일을 했을 때 하나님은 역사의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 대가를 우리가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지만 하늘을 향해서 우리가 회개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살려달라고, 한 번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100만 명이 그 시점에 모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그 일을 위해 한국교회가, 한국교단이 마음을 합쳤다는 그 자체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내 일이 아니라고 다 같이 방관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일이 내 일처럼 느헤미야도 여러분 그냥 그 자리에서 그 얘기 듣고 조국의 예루살렘 성이 회파됐고 성벽이 무너졌고 불타 없어졌다는 이야기 들었을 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어도 됐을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먹고 사는데 지장 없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감동 주셔서 그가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이 죄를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회개합니다. 그가 고백했을 때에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52일 만에 그 성벽을 세우지 않습니까? 이 시대에 필요한 건 느헤미야 같은 사람입니다. 옳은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가슴이 뛰고 내 일처럼 생각을 하고 하늘을 향해 기도하면서 하나님, 일할 수 있는 동역자를 붙여달라고 말이지.
한 달 남은 시간 동안 제가 뛴 당황들 얼마나 될는지 알지 못합니다. 제가 그분들과 통화를 하고서 그분들로부터 정식적인 공문을 받고 제가 김동훈 목사님께 말씀드렸더니 목사님은 벌써 포스터를 올려주시고, 그래서 제가 저희 이쪽에서도 포스터 만들어서 우리가 게시하면서 내일부터 제가 이제 뛰어다니면서 목사님들 설득시키고 함께 모여보자고, 조국의 일뿐이 아니라 우리 뉴저지 땅에 우리 여러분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뉴욕 교계를 보시지 않습니까? 저게 목사들이 할 짓입니까? 누구를 자르고 제명을 시키고 뭐하고, 우리가 지금 그럴 때입니까? 악한 사탄 마귀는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믿는 자들을 삼키려고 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지금 이런 것들을 하는데 목사라는 사람들이 모여서 할 짓이냐고 매일 경찰이 출동하고, 이게 무슨 망신이고 창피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은 복음을 위한 싸움인 것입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은 옳은 것을 위해서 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장자리 차지하느냐 마느냐, 뭐 헌법 뜯어 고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영혼을 살리는 일에 방해가 되는 일을 위해 우리 교회가 일어나야 되고 성도들이 싸우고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제정신들이 아닌 거예요, 세상. 모든 교단들이 참여하는 그 현장에 우리도 빠지면 되겠는가? 총대들의 간절한 그 소망이 하나가 돼요. 여러분, 100만 명의 성도들이 모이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일을 위해 합심해서 한 시대 주님을 위해 무엇인가 했다는 그 역사를 남기는 게 중요하지 않는가? 1948년 대한민국 건국 이래 처음으로 국회의 차별금지법과 동성애 법안을 통과시키려는 국회의원들의 노력은 자신들이 생각이 옳다라는 신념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그 사건을 보면서 너무 화가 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한국 국회의 3분의 2가, 국회의원들의 3분의 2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장로도 있고 안수집사도 있고 집사도 있고 권사도 있는데 그 사람들은 뭘 했느냐 말이에요. 입으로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표를 구할 때는 납작 엎드려서 목사님 붙게만 해주시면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겠다는 사람들이 국회 가서는 지금 민주당은 저런 법안을 만드는데 이 사람들은 뭐 하고 있느냐 말이에요.
모든 기독교인들은 신념이 아닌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을 신념인가 믿음인가, 제가 이 말씀을 정한 것은 여러분, 신념과 믿음의 차이가 무엇일까? 비슷한 단어입니다. 어떻게 보면 영어 단어로 보면 둘 다 belief라는 그 단어를 쓰는데 신념인가 믿음인가? 근데 우리가 한자로 보거나 한국말로 생각하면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신념이라는 이 단어, 이 출발이 어디서부터 되냐면 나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 뜻을 믿고 나가는 것이 신념입니다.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해도 내가 옳으면 옳은 거예요. 잘못될 수도 있지만 훗날 생각했을 때 잘못될 수 있지만 그 순간은 내가 옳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말로 말하면 뭡니까? 아집이고 고집이 돼버립니다. 그러나 믿음의 출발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이 내 마음에 믿어질 때 시작합니다. 이것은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체험으로 시작됩니다. 신념은 지식 가지고 됩니다. 여러분, 주사파든 레닌 추종자든 막스 추종자든 지식을 통해 얻어집니다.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세웠구나. 그렇지, 세상은 공평해야지. 모든 사람이 다 나눠 가져야지. 이게 어디부터 시작됩니까? 지식의 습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이 강해지면 신념이 돼버리고 고집이 돼버리고 아집이 돼버립니다. 신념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믿음은 눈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가능해집니다. 그분이 역사의 주관자시고 내 삶의 주인이라는 이 사실을 고백할 때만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신념은 이 땅에서 내가 제일 소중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야 한다는 야망을 갖게 만들지만, 믿음은 내가 죄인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고 그 후에 나의 삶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된다는 것으로부터 출발되어져 갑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라면 나의 생명도 드리겠다는 결단을 갖게 만듭니다. 2000년의 기독교 역사는 피의 역사였습니다. 순교자들의 피 흘림 속에 교회가 세워졌고 순교자의 피 흘림을 보면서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했던 그 사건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죽어갔던 사람들이 자기 신념 때문에 죽었을까요? 아니요. 그들에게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죽고 난 다음에 있을 또 다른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목숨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었습니다. 1986년에 방영됐던 미션이라는 영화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넬라 판타지아, 그때는 가사가 없이 노래만 작곡되어서 연주되었는데 그 영화는 실화입니다. 예수회라는 천주교 소속된 신부들이 이과수 폭포에 있는 과라니족이라는 그 마을을 방문할 때마다 과라니족에서는 신부의 목에 걸렸던 십자가의 모양처럼 신부들을 죽여서 폭포 밑으로 내려보냈습니다. 근데 한 신부가 자원해서 올라갔을 때 오보에 하나 딸랑 들고 올라갑니다. 그 폭포가 쏟아지는 바위를 짚고 짚고 올라가서, 제가 갑자기 그 신부 주인공 이름을 잃어버렸는데 그 신부가 바위에 앉아서 오보에를 불 때 과라니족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창을 들고 활을 들고 죽이려고 하다가 그 음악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끝났을 때쯤 그 오보에를 부러뜨립니다. 그리고 신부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신부가 그 지역을 발전시키고 발전시키는데 중간에 포르투갈이 자기네 영토라고 편입을 시키면서 이제 사단이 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신부와 함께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노예 상인이었던 한 사람이 노예 사냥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자신의 눈에 비춰진 집에서 모습은 남동생과 아내의 불륜의 현장이었습니다. 화가 머리까지 났던 이 노예 상인 로드리고라는 그 영화배우가 그 역을 맡았는데 또 멘도사라는 역으로 그 멘도사라는 사람이 결투를 신청해서 그 동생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혀서 죽을 날을 기다릴 때 이 예수의 신부가 그곳에 방문했다가 추기경에게 이 사람을 나에게 맡겨달라고, 그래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그 사람이 과라니족에 가서 한 멤버로 살다가 나중에 그 포르투갈 사람들이 전쟁을 일으키려 왔을 때 이 과라니족을 정복하려고 두 가지의 모습을 보입니다. 멘도사라는 사람은 남은 사람과 싸우자. 근데 신부는 십자가를 앞에 세우고 평화행진하다가 총에 맞아 죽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가 그는 하나님이 판단하겠지만 그 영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것은 멘도사라는 사람은 어떻게든 무력으로 이것을 막아내야겠다는 신념이 있었던 사람이고, 신분한 사람은 이곳에서 죽을지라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그 마음으로 평화행진하다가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영화가 개봉된 지가 40년이 흘러갑니다. 그런데요, 사람들이 그 스토리를 알든 모르든 그곳에서 연주되었던 넬라 판타지아라는 이 음악을 통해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게 되고 감명을 받게 되고, 그 결과 왜 일이 벌어졌는가, 그 영화를 통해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기독교 역사를 보면 교회가 무너지고 교회가 세상을 향해 올바르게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했을 때 세상은 혼란스러웠고 타락했고 개혁의 시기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동성애라는 것은요, 우리가 아는 대로 소돔과 고모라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몇 년입니까? 5,000년이 넘는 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사탄은 그것을 이용해서 오늘까지 우리 곁에 침투해 왔다는 것입니다. 침투해 왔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그것이 정당하게 행할 수 있도록 악하게 만드는 그런 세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우리 믿는 자들이 우리가 일어서서 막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럴 의지도 그런 노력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소수의 사람을 빼놓고 말이지. 미국 교회가, 미국에 있는 기독교 사회가 노력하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한국 교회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일어나지 않았었겠습니까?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의 무관심 때문에 그게 법으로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도 정관이 있잖아요. 그 정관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교회는 성은 남성이고 여자는 여성으로만 구별되어 이 성이 아닌 사람에게는 결혼 주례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넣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들어가지 않으면 나중에 우리 교회에 와서 주례를 이 예배당을 써야 되는데 왜 허락하지 않느냐? 그것이 없으면 우리도 차별금지법에 걸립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이런 정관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교회를 운영하기 때문에 허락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커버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안 해도 돼야 할 일을 방심하는 사이에 교회가 쌈박질하고 교회가 복음과 올바른 것을 위해서 우리가 잠시 생각을 하지 못하는 사이에 사탄은 정반대로 우리에게 지금 침투해 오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나 미국 교회가 어려운 게 뭡니까? 이단은 점점점 드세어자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동성애들은 점점 활개치는데 우리는 그걸 막을 힘이 점점점 사라져가는 슬픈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을 향해 무엇이 옳은가를 하나님 말씀을 통해 선포해야 되고, 오직 하나님만이 창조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가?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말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 조금만 더 가면은 죄라고 이야기하면 우리가 감옥 갈지도 모릅니다. 유럽에서는 동성애 반대했다고 차별 금지했다고 감옥에 갇히는 일이 지금 왕왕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영국은 50% 이상의 무슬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 시대에 잘못된 가치관을 갖고 살다가 수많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죽이는 자리에 서 있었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한평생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삶의 마지막 자리에 가까우면서 그가 가야 할 길이 무엇인가를 그와 동역했던 에베소 장로들 앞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나서 마쳐가면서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 장로들과 마지막 작별하기 전에 비장하게 나누는 유언적인 이야기입니다. 오늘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23절에, 22절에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는 알지 못하노라. 여러 사람들이 바울이 올라가는 일에 대해서 올라가지 말라고 반대합니다. 거기 가면 잡혀갑니다. 결박되어져 가는 걸 환상으로 보았습니다. 근데 바울은 이게 신념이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아집이 아니었습니다. 예수께서 나타나셔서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아, 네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예수의 그 말씀 앞에 자신에게 어떠한 일을 당할런지 모르지만 주님 말씀 의지하고 자기는 로마까지 가야 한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어떤 일을 당할는지, 무슨 말입니까? 평탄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나도 안다. 나도 거기 가면 잡힐 것 같은 거 나도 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야 할 일은 오늘 이 24절 말씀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 여러분, 여기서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바울이 다른 일로 지금 로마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지금 가는 것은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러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와 목회자들이 해야 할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목사가 되어서 교제하고 목사가 되어서 운동하는 것이 1순위가 아니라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도 될 것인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도 될 것인가? 바울은 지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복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해 자신의 목숨 하나 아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이런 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그 어떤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이해시키고 프로그램을 돌리고, 여러분, 교회를 비즈니스 마케팅 하듯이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으십시오, 이렇게 사시다가는 버림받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지금 바울의 고백이 그런 고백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식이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가진 것이 못나면 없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남들처럼 우리가 풍요롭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은 우리 한평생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한 영혼이라도 지금 바울이 말했던 은혜의 복음을 듣는 역사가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일을 위해 쓰임받고 우리 교회가 이런 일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은 지금 자신은 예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 있기에 그것을 감당하고자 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고 싶은 것이 아니라 반드시 가야 할 그 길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이냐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각자 다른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명과 제 사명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 다를지라도 한 가지 공통적인 것은 서로 우리가 협력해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우리가 주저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일에 저와 여러분의 물질이 필요하고 우리의 생명이 필요하다면 그것까지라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결단 있는 신앙이 되십시다. 우리 모두에게 각자 다른 사명 주셨지만 기도를 통해서 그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세상은 평안하고 문제 일으키지 말고 적당히 타협하며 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주님은 세상을 살면서 죄는 죄라고 말하고 예수 없이는 구원받을 수 없고 잘못된 것으로부터 돌이킬 때 지옥 가지 않는 길이라고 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그런 일에 비겁한 자들이 되지 마십시다. 다른 사람이 다 주저하고 반대할지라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교회를 세우셨고 목사를 세우셨고 집사를 세우셨고 성도들을 불러주셨다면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힘을 달라고, 동역자를 달라고, 필요한 물질들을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용기와 결단 있는 교회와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아멘.